<coughs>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기 작품 이름궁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트. 좋아요 8호로 하지 않으면 작동이 아니어서. 자, 첫 번째는 어 뭐야, 영어로 되잖아. 다시. 됐어. 첫 번째 1번 이름은 보라홀, 2번 이름은 허노라. 다음. <laughs> 뭐냐 이거? <laughs> 다시 이번에는 자, 다크 블랙민. 그리고 그러면은 <coughs> 그냥 블랙민이라고 할게요. 자, 그리고 라이트. 다크 블랙민의 반쪽인 라이트. 어? 왜 라이라고 나와? 라이트. 시작. 자, 31% 일치라고 합니다. 자, 이번에는 피코와 아, 어, 뭘로 하지? 그래. 그러면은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죠? 뭐랄까? 걸프라고 할게요. 그리고 보프 이렇게 할게요. 이거 으 때문에 같은데요. 그러면은 아까 하려던 거 피코를 피코라고 해서 피코 그리고 보 보프 61? 장난해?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빨몽어스는 네 글자니까 빨몽어라고 하고, 그리고 시체어스도 할 건데 시체어스도 네 글자니까 시체어. 근데 이렇게 하고 다음 누르면 네, 아까 했던 거 나오네. 빨몽어랑 시체어. 어? <laughs> 뭐냐? 그러면 허킹 워킹이랑 밥탱론 한번 마지막으로 해볼 건데, 허킹 워킹은 네 글자죠. 그러니까 허킹 워라고 치고 밥탱론 좋았습니다. 오. 그러면 진짜 마지막으로 어머니랑 아버님, 어머니랑 아버지 <clears throat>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냐? 아무튼간에 아까 그 탐식할 때 엔트리랑 앤순이 적혀져 있었잖아요. 아니 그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? 아무튼간에 엔트리랑 앤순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마지막으로. 엔트리랑 앤순이. 네, 그럼 바이 바이.